여름 산행은 낭만이 있긴 하지만 진짜 힘들어요. 차라리 겨울 산행이 나아요. 아, 아, 산에만 오면 맑은 공기, 상쾌한 기분이 좋기는 한데, 아, 목이 달라들고 막 땀나고, 자연이 좋으니까 산으로 와지고, 산에 오면은 또 공기도 맑고 산새 소리, 매미 소리, 또 자연하고 대화하는 그런 재미로 진짜 산행을 즐깁니다. 항상 자연에 감사하고 진짜 고마운 마음 산에 올 때마다 느끼고 갑니다. 우리 사람은 자연한테 고마워해야 하고 자연한테 많이 배워야 할 점이 많아요. 자연은 진실하고 거짓이 없잖아요. 도라지꽃이 보입니다. 아, 도라지꽃 앞만 봐도 이뻐요. 꽃 하나는 따먹고, 이것도 따먹을까? 이것도 따먹겠습니다. 아, 달짝지근하네. 도라지꽃이. 도라지 뿌리 먹는 것 같이 알키하고 달짝지근하고 그렇습니다. 이 옆으로 뻗은 턱수는 안 끊어지고 캐기가 힘들어요. 어딜로 옆으로 어느 쪽으로 뻗었는지를 모르니까. 이 재배 도라지는 이 턱수 같은 게 없는데 그냥 밑으로 뻗어서 캐기도 쉽고 그런데, 아, 이것도 제법 묵었네요. 나이 먹었네, 이것도. 나이 좀 먹었어요. 어우, 어디까지 뻗었어, 이거. 어우, 이 잔뿌리에 약성이 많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잔뿌리 하나라도 <clears throat> 끝까지 캘려고 하는 거예요. 아, 얘는 옆으로 어디까지 뻗었어? 어휴, 기가 막히네. 어, 밑에가 돌이고 해서 밑으로 못 뻗었네요. 야, 그러니까 옆으로 이렇게 뻗어나간 거예요. 영양분을 빨아먹고 살려고 옆으로 뻗어서 생존을 하는 거죠. 어, 좋습니다. 이것도 이것도 진짜 좋네요. 야, 십오 년 이상 된 거예요. 이것도 약성 좋게 생겼습니다. 뇌도 요 부분을 뭐가 잘라 먹었어요. 잘라 먹었어요. 그래 요가 잘라졌어요. 야, 감사합니다. 대물도라지 발견했습니다. 이거는 대물도라지입니다. 어, 곁가지에서 꽃대가 서가지고 아직 피지를 못했습니다. 이건 덩치로 보아 아, 이건 한 이십 년 이상 된 것 같습니다. 도라지 좋습니다. 이건 키가 한 일 미터가 넘습니다. 지금 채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내두가 보통이 아닙니다. 손에 감촉이 벌써 와 닿는 감촉이 보통 아닙니다. 한 삼십 년 이상은 충분히 됐겠어요. 아. 어휴, 세계 도라지 한 뿌리가 이런데, 야, 야, 진짜 대물입니다. 대물. 야, 대물 도라지.
대물, 대물 도라지 한 삼십 년 이상 됐습니다. 야, 대물 진짜 약성 좋게 생겼습니다. 이거 한 뿌리 가지고도 오색핀 산삼보다 진짜 훨씬 나을 것 같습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좋은 약에 쓰겠습니다.